안녕하십니까? 팩트체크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칠일 기준 최근 일 개월 주가 상승 및 하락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테슬라 사십구 퍼센트 상승으로 일 위입니다. 상승 이유는 미국 쪽 호재, 모델 쓰리 및 모델 Y 전 trim 칠천오백 달러 보조금 적용과 지엠 및 포드의 테슬라 충전 인프라 사용입니다. 중국 쪽은 오월 판매량 및 유월 주간 보험 등록 건수 증가 때문입니다. 파나소닉 십육 퍼센트 상승으로 이 위입니다. 상승 이유는 미국 시장에서 테슬라 좋아지면 가장 큰 수혜는 현재 공급망에서는 파나소닉입니다. 테슬라의 씨에이티엘 배터리 공급망 제외 및 파나소닉에게 최대 공급 요청 루머가 있었습니다. 엘지엔솔은 지엠의 신규 전기차 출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BYD 및 씨에이티엘은 중국 전기차 치킨게임 및 파산 등의 악재가 해소되어야 합니다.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커뮤니티 게시판에 업로드되는 글로벌 전기차 및 배터리에 관한 최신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